수리가 될까요?
아니, 보다시피 이게 PD님 이게 수리가 되겠어요? <laughs> 화풀이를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잘했습니다.
오늘 좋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셀프 AS 영상을 촬영했었잖아요.
네네네.
그거를 보고 돈을 아낄 수 있었다, 시간을 아낄 수 있었다, 이런 답변들을 많이 주셨어요.
아,
이번에 구독자분들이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방문은 셀프로 AS를 할 수 있냐? AS가 가능한가요?
되는 부분이 있어요. 수리보다는 교체하는 게 있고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부분은 교체를 해야 되고 어떤 부분은 수리를 해야 되는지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준비해 놓은 현장이 있거든요.
저 지금 말씀드렸는데 준비된 현장이 있다고요?
<laughs> 예.
<laughs> 혹시 안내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그래 한번 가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예, 네.
가보시죠. 얘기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현장이 준비가 됐네요.
예, 예.
별 이상한 점이 없어 보이는데
지금 문틀과 문의 수직 수평이 잘 맞지 않아 가지고 개폐할 때 좀 닿는 현상이거든요.
시공이 잘못된 경우인가요, 이거는?
문이 처지면은 이 문이 닿거든요. 바닥에도 막 쓸리고 간단하게 셀프 AS 할 수가 있습니다. 신문지를 이용해 가지고 망치로 치면 되거든요.
망가지진 않을까요?
예, 망가지진 않습니다.
신문지를 끼는 이유는
아무래도 그냥 이 상태에서 치게 되면 안 밀려요. 공간을 없애주는 거죠. 이쪽으로 거의 밀려갔잖아요. 이렇게 치면 됩니다. 문을 빼시고 이런 식으로 닿지가 않죠.
경첩을 치는 이유가 있을까요?
문의 영향 무게로 인해서 경첩이 처졌거든요. 원위치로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경첩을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쪽으로 가겠죠. 쏠리겠죠. 껴서 이렇게 제끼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 현장은 지금 문선몰딩이 밖에 있어가지고 하기가 좀 힘들어요.
소음이 발생을 하거나 뻑뻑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망치질까지 했음에도 문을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있다면은 경첩 자체는 수리할 수 없으므로 교체해야만 해야죠. 경첩 종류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경첩을 분해 결합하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 건데요. 하나하나 분해 결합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이걸 세 개 다 끌었을 경우에는 혼자서도 할 수 없을 거고 수평 맞추기가 힘들거든요. 그 자리에 풀러서 그대로 같이 끼워 넣는 거예요. 결합해 볼게요. 문틀부터 박는 게 좀 편하겠죠? 거의 구멍이 맞아요.
타사 이지경첩을 이용하면 나사 위치도 네.
예, 조금 틀리거든요. 경첩 안에서만 조절하고 피스 구역이 안 보이게끔만 해주면 돼요. 결합할 때 주의할 점은요, 이지경첩은 하기 편하게 홈이 나 있거든요. 홈을 올라타면 안 돼요. 딱 걸리거든요.
일반 경첩 교체하는 것도 방법은 동일한가요?
방법은 동일한데 홈이 파여있기 때문에 맞춰서 끼워주면 되거든요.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단 일반 경첩은 사이즈가 달라요. 기존 경첩 사이즈를 재고 이에 맞는 사이즈를 구입하셔서 다셔야 됩니다.
일반 경첩으로 시공되어 있던 도어를 이지 경첩으로 변경하는 것도 가능한 건가요?
동일 제품으로 하시는 것이 좋아요. 일반 경첩의 경우는 경첩 홈이 있어서 경첩을 떼고 이지 경첩을 달 경우 메꿔서 달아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셀프도 어려우시고.
다음 현장도 준비되어 있나요?
예, 그럼요. 가보시죠.
네.
네.
이제 저희의 소행들이 담겨있는 도어들인데 부서지거나 망가지거나 수리가 가능한가요?
저희 AS팀에 들어오는 요청 중 가장 많은 부분이 스크래치 찍히거나 부서지거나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경우는 수리가 안 돼요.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수리가 안 되고 도어를 교체해야 하나 하는 고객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왜 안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공업용 메꿈제인데 흔히들 크레파스라고 그래요. 똑같은 색상에 칠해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찍힌 부분
육안상으로 봤을 때 티가 좀 나네요.
표가 좀 납니다. 이렇게 바른 부분하고 이면하고 이면하고 이면은 좀 틀리죠. 스크래치 난 요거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게 메꿔지기가 조금 힘들어요. 필름을 바를 건데 이 현상은 똑같을 것 같아요.
나 이것만 메꿔지면 돼 라고 하면은 이런 보수용 크레파스를
구매해서 셀프 AS 하시면 됩니다.
수리가 될까요?
아니, 보다시피 이게 PD님 이게 수리가 되겠어요? <laughs> 내장재가 파손된 경우는 수리가 어려우니 저희는 교체를 말씀드려요. 전체적으로 다시 부착하면 되지 않을까 하고 말씀할 수가 있는데 표가 날 수가 있거든요.
어떤 경우에 저런 구멍이 생길 수 있을까요? 도어에?
<laughs> 도어에다가 지금 화풀이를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절대로 도어에다 이러지 마세요. <laughs> 제가 시트지 부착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트 작업을 했는데도 표가 나고요. 공업용 메꿈제로 보수하고 필름 작업했는데도 이렇게 상처가 보이고, 이런 경우는 수리를 했다고 보기 어렵죠. 교체를 저희들이 권해드리는 겁니다. 또한 욕실의 ABS 도어의 경우는 내장재가 훼손이 되면서 기능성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도어를 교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파손 부위가 작은 경우는 전문가가 메꿈제 등으로 메꾸고 시트를 다시 부착하여 티가 안 나게 할 수 있으나 과정이 복잡하고 인력 비용이 많이 드는 편이라 교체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고 판단되는 겁니다.
상부를 보면은 시트지가 떨어진 것 같아요.
예. 이런 경우는 그냥 강력본드 사용해가지고 붙여주면은 뭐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손잡이가 고장 나면은 틀을 잡고 문을 여닫는 웃긴 상황이 생기기도 하는데.
아, 예. 네네. 셀프 AS 가능하죠. 타공 사이즈 55mm를 감안하셔 교체하시면 됩니다. 일반 도어 손잡이 교체는 PD님 우측 상단에 넣어주세요.
중문 셀프 AS 영상을 시작으로 도어 셀프 AS 영상까지 촬영을 했는데
계속 유튜브 촬영을 했는데 지속적으로 나아지고 있으니까 <laughs> 좀 참고해 주시고, 이번 도어 관련 AS 셀프 시공을 잘 참조하셔가지고 소비자분들 시간하고 좀 돈을 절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셀프 AS를 하시다가 힘들고 그러면은 부담 갖지 마시고 우리 홈페이지에 꼭 접수하셔가지고 저희 도움을 받아주길 바랍니다. 우리 집 우딘으로 하세요. 안녕.